아, 김영욱이가 아직도 살아있나? 이천이십이 년 일월, 그러니까 지난번 대선 때예요. 이재명은 하늘이 내린 사람이다. 하늘의 뜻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 사람이 여기까지 오냐라고까지 했던 자인데, 이 자가 어제 이재명이하고 점심을 먹었대요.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것은 전태일이 대통령이 된 것이다. 뭐 이런 말을 했다는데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. 전태일이 이십 대의 젊은 나이로 분신이라는 방식으로 극단적 선택을 했는데, 그때 이 사람이 외치다 죽었어요. 그때 이 사람이 외친 게 뭐냐? 근로기준법 준수하랍니다. 분신하기 전에 당시 박정희 대통령한테 쓴 이 일종의 호소문, 청원문에도 근로기준법 준수해달라고 하는 게 그 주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 전태일은 한 번도 법을 어기지 않고 살은 거예요. 아주 정직하고 바르게 살은 청년이었습니다. 그런 청년이 근로기준법이 지켜지지 않으니까 그 근로기준법 공부를 하다가 근로기준법 준수하라고 외치면서 극단적 선택을 했어요. 전과사범에 다섯 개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이 잡범 이재명이를 어디다 감히 전태일한테 비교를 해.